오늘은 평양냉면 한 그릇 먹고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, 원필름입니다. 오랜만에 인천 이 부평 평리단길에 갔습니다. 일 년에 한 번씩 꼭 부평 이 가는 식당이 있는데요. 일단 평양냉면을 꽤 저렴한 가격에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이 해민면옥입니다. 해민면옥은 예전에 그 고성 메밀촌이란 식당으로 영업을 했었는데요. 한 삼 년, 사 년 전쯤에 해민면옥으로 간판을 바꾸었습니다. 저도 이제 매년 한 이맘때쯤이면은 항상 좀 방문해서 냉면과 편육, 만두를 먹곤 합니다. 혼술하기에도 좋고 꽤 이 냉면, 슴슴한 냉면 맛이 좋은 곳이기도 합니다. 이곳 이 주차는 이 근처 선 주차장이나 벼룩로 주차장에 하시면 되고요. 영업시간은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이고 매주 월요일은 휴무입니다. 내부는 전부 테이블석으로 좀 적당한 사이즈고요. 오픈 시간쯤 방문했는데 저보다 먼저 와서 벌써 드시는 분 계시네요. 그리고 주문은 키오스크에서 주문하시면 됩니다. 메뉴판 보시겠는데요. 확실히 서울에 있는 냉면집들보다 저렴한 가격에 해민면옥이고요. 일단 냉면은 메밀로 만듭니다. 일단 테이블에 있을 거 다 있고요. 되게 깔끔하고 양념장까지 다 있습니다. 일단 자리에 앉으면은 이 주전자 바로 면수부터 내어 주시는데요. 이 구수한 맛의 면, 면수 좋습니다. 그리고 바로 밑반찬도 세팅이 되었습니다. 밑반찬 이 김치 되게 좀 맛 좋게 잘 담가진 김치고요. 김치도 식당에서 직접 다 담그는 걸로 알고 있고요. 그다음 무김치도 슴슴하니 맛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 양념들도 나왔는데 편육 찍어 먹는 소스랑 마늘이랑 쌈장도 좋았습니다. 왔으니까 술부터 한 잔 마셔줘야겠죠? 이곳은 항상 저 혼자서 저 혼술하러 방문하는 곳인데요. 일단 일산에서 거리가 있기 때문에 방문을 항상 저만 하는 것 같아요. 일단 먼저 주문한 이 편육 반접시가 먼저 나왔습니다. 이 집의 편육, 이 돼지고기 수육인데 이게 또 엄청 맛이 좋습니다. 일단 을지면옥의 편육과 비교해서 거의 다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. 좀 뜨, 따뜻하지 않고 차갑게 좀 식혀서 나오는 이 돼지 편육인데요. 좀 막 썬 듯한 이 비주얼에 하여튼 이 껍질까지 붙어 있어서 이게 보기에 좀 느끼하거나 비리거나 그럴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데요. 일단 소스 찍어서 먹으면은 이 껍질 붙어 있어서 쫄깃한 맛까지 아주 뛰어난 그런 편육을 맛볼 수가 있습니다. 진짜 편육은 꼭 드셔보라고 제가 강추하고 싶고요. 일단 여기에서 좀 더 있으니까 제가 또 다른 메뉴도 주문을 하였는데요. 일단 만두 반접시도 나왔습니다. 만두 반접시야 편육이 먼저 나왔고요. 냉면이 맨 마지막으로 나오네요. 일단 이 집의 만두 같은 경우에도 직접 만드는 걸로 알고 있고요. 만두는 세 알 이렇게 이제 반접시 주문을 하였고, 일단 편육과 함께 먹기에도 좋고 냉면과 함께 먹기에도 좋은 그런 만두입니다. 그리고 바로 평양냉면, 물냉면도 나왔습니다. 이 집의 평양냉면도 비주얼 상당히 좋고요. 좀 의정부 계열의 평양냉면과 좀 비슷한 평양냉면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육수 상당히 슴슴하니 되게 맛있는 그런 평양냉면 한 그릇이십니다. 일단 삶은 달걀이랑 뭐 수육 두 점, 편육 한 점, 일단 면에 고춧가루랑 뭐 오이랑 뭐 무김치랑 이렇게 해서 뭐 고명들 보기 좋게 다 들어가 있고요. 메밀 이 면은 껍질이 없는 메밀면으로 상당히 자가제면 하는 곳답게 바로 뽑아져서 나왔습니다. 일단 양은 뭐 괜찮은 편이고요. 또 냉면 좋아하시면은 곱빼기로 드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일단 평양냉면 또 이 해민면옥에 와서 오랜만에 맛보는데요. 하여튼 이렇게 만두, 편육, 냉면 먹어주면은 진짜 딱 좋습니다. 일단 만, 냉면을 좀 더 이제 자세히 볼 텐데요. 냉면 먹기 전에 바로 이렇게 면을 풀어줬습니다. 일단 맛은 이 을지면옥, 뭐 필동면옥과 거의 좀 비슷한 맛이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혹시 이 뭐 을지면옥보다 더 슴슴한 그런 맛을 느낄 수 있는 냉면입니다.
아, 거기서 그래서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그렇게 많이 그런 거 더 잘 해주니까 할머니 할아버지들 엄청 좋아.
냉면 먹고 바로 만두도 이제 맛을 봤습니다. 만두 크기는 뭐 그렇게 왕만두처럼 많이 크진 않고요. 이 역시나 또 술 한잔 마셔주고 만두 안주 삼아 먹어줬는데요. 만두는 딱 한 두 입 정도면은 먹을 수 있는 크기였고요. 간장 살짝 찍어서 먹어주면은 좀 맛있는 그런 만두 맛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. 만두 같은 경우에는 안에 고기도 꽤 들어가 있고, 뭐 이 부추, 파 하여튼 이런 맛이랑 육즙도 있고 좀 맛있게 어, 뭐 맛있구나 하는 정도 그런 만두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오랜만에 맛보는 해민면옥의 이 물냉면인데요. 확실히 면발 되게 슴슴하게 툭툭 끊기는 맛도 좋고, 이 육수에서 육향도 느껴지고, 이 양지 수육도 좋고 되게 다 만족스러운 그런 냉면입니다.
그리고 정말 또 편육이 있으니까 하여튼 술 한 병은 그냥 마실 수 있는 곳인데요. 좀 워낙 대낮이다 보니까 술을, 술은 일단 뭐 한 병만 마셔줬고요. 일단 편육은 확실히 이 껍질 붙어 있으니까 쫄깃한 그 맛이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특히 이런 고기는 비계 있는 부위가 더 맛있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. 일단 평양냉면 오랜만에 이제 마음에 드는 곳에 와서 먹으니까 기분도 좋고 되게 맛도 좋았는데요. 일단 을지면옥 같은 경우에는 좀 간이 예전보다 많이 세져서 요즘에는 좀 방문을 하지 않고 있는데, 해민면옥의 이 평양냉면은 예전에 을지면옥 같은 좀 그런 맛이 느껴지는 곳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좀 되게 요즘에 좀 만나기 힘든 슴슴한 맛이 아주 일품인 곳이고요. 하여튼 누구나 좀 평양냉면 좋아하면은 이 집은 뭐 거의 다 안다고 할 수 있는 그런 집인데, 좀 가성비 괜찮게 가격대 괜찮게 좀 편육과 냉면을 맛볼 수 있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. 저도 오랜만에 방문해서 좀 뭐 편육, 만두, 냉면까지 되게 배부르게 잘 먹었고요. 일단 낮부터 이렇게 좀 배부르게 한잔 해주니까 좋긴 좋았습니다. 해민면옥은 어, 평양냉면 맛집으로 예전부터 유명했던 곳인데요. 일단 한 번쯤 매니아라고 하면은 한 번쯤 방문해 봐야 될 그런 곳인 것 같고요. 일단은 뭐 맛은 서울의 유명한 식당에 비해서도 절대 떨어지지 않는 곳이고 가격대는 저렴하기 때문에 항상 추천드리는 그런 곳입니다. 그리고 편육도 꼭 먹어보길 바라고요. 영상 재미있게 보셨으면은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